자, 남자입니다. 친절하고 방금 전에 이제 제주도에서 돌아왔는데, 아, 마침 이번에 저희가 제가 좀 키우고 싶었던 아이들이 도착을 했어요. 자, 이 아이들의 정체는 좀 이따 보여드리고요. 자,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모래사막 그 해변에서 서식을 하기 때문에 이 환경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자, 이 친구들을 이제 세팅을 해줄 건데요. 자, 세팅은 간단해요. 그냥 사육장에 모래만 들이부어 주시면 돼요. 자, 모래는 비싼 것도 있지만요, 돈은 아까우니까 싸구려로 대충 부어주고요. 자, 이렇게 부어주면은 이걸로 사육 세팅은 끝났어요. 여기다가 간단한 물그릇이랑 뭐 은신처 같은 거 더해줘도 되긴 한데 어차피 모래 속에 들어가는 걸 좋아하는 종이라서요, 이 정도로 깔아주도록 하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 소개할 아이는 바로 짜잔! 자, 블로그 텔로님이었나? 아, 어떤 분이지? 한테 이제 입양을 했거든요. 네 마리에 육만 원에 입양을 해가지고 이제 키우게 됐는데요. 자, 너무나도 멋있게 생긴 큰 조롱박 먼지벌레예요. 완전 멋있죠? 제가 이 친구들을 너무 키우고 싶어가지고 이제 블로그로 다 열심히 구했었는데요. 이번에 간신히 구하게 됐고요. 이 아이들 때문에 또 제주도까지도 갔다 왔고요. 지금 제가 키우고 싶었던 그런 top class인 아이예요. 자, 이 한국에 있는 먼지벌레 중에서도 가장 크게 자라는 아이고요. 일단 육식성인 곤충에다가 이제 활동량도 많아가지고 키웠을 때 재미가 너무나도 쏠쏠하다고 이제 알려진 아이거든요. 근데 이제 개체의 이런 서식 환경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아직까지 알려진 바가 좀 적은 게 좀 아쉬운 종인데요. 이번에 데려온 아이들 한번 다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요즘에 제가 블로그로다가 누굴 구하고 싶다고 하면요, 사람들이 꼬박꼬박 연락 줘서 너무 감사해요. 자, 어, 얘는 되게 크다. 자, 얘네들은 사실 각자의 이제 영역이라는 개념이 있는 아이들이다 보니까 너무 좁은 사육통에서 이제 많이 키우는 건 안 되는데요. 이 정도 사이즈 사육통이면 세네 마리까지는 어찌어찌 가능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도 꺼내고, 그리고 마지막 한 마리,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데려온 이 큰 조롱박 먼지벌레들, 성별로 봤을 때는 한 암컷 하나에 수컷 세 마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한데요. 이 친구들이 이제 여기서 사육을 할 거예요. 사실 번식까지는 쉽게 도전할 수 없-, 있는 환경은 아닌 것 같은데요. 조금 더 키우다가 이제 서로 짝짓기 하는 게 확인이 되면은 더 넓은 환경으로 옮겨주도록 하고요. 이 친구들을 키우는 거는 간단해요. 일단 귀뚜라미를 부어주면 돼요. 자, 귀뚜라미 누가 좀 몇 마리만 갖고 와줘요. 어, 육식성 곤충인 만큼 이제 먹이를 좀 넉넉하게 줘야 되거든요. 안 그러면 지들끼리 싸우는 게 있어가지고요. 귀뚜라미 한 네다섯 마리 정도 부어주도록 할게요. 자, 보이시죠? 오, 사냥한다, 사냥한다, 사냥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 다 먹이 사냥을 하거든요. 이 갑충 중에서도 이제 육식을 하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요. 이 종 같은 경우에는 육식을 되게 즐겨하는 종이고요. 사냥 실력도 좋지만은 이제 몸이 워낙에 단단하다 보니까 어, 좀 싸, 되게 호전적인 그런 성격을 타고났거든요. 키울 때의 재미는 정말 확실한 종 중 하나예요. 아, 얘는 지들끼리 싸우네. 예, 싸우지마, 싸우지마, 싸우지마. 음. 싸웠다 보니까 지들끼리 서로 좀 잘 물어요. 자, 이 친구도 한번 물려줘 볼까?
다른 애들은 아직 먹이 반응이 없네요. 자, 보세요. 바로 사냥을 해가지고 뜯어먹기 시작하잖아요. 자, 아직까지 사육 방법이나 이런 점, 점에 대해서 알려진 정보가 좀 적은 종이긴 한데요. 온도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도가 좀 넘는 한 이십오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에서 키우면 되고요. 그리고 내부는 이제 그 사막에 사는 종인, 아니, 모래에 사는 종이다 그 보니까 어느 정도 샌드로 다 깔아주셔야 되는데요. 그렇다고 수분이 아예 필요 없는 종은 아니거든요. 따로 물그릇은 이제 필수로 해주셔야 되고, 뭐 키울 때 약간 좀 애들이 숨을 수 있는 환경을 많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계속 이동하다가 지들끼리 물어뜯고 싸우는 경우가 많으니까 은신처가 많을수록 아이들이 싸울 확률이 더 줄어들고요. 먹이 같은 경우 이렇게 넉넉하게 주셔야 돼요. 애들이 먹성이 좀 좋은 편이다 보니까 먹이가 적으면 지들끼리 계속 서로 물어뜯고 싸우고 해요. 그러니까 항상 먹이를 넉넉하게 주셔야 돼요. <gasps> 머리를 잘랐어. 앞에서 한번 찍어볼까요? 잡아다 먹죠. 아, 사실 이제 이 친구가 사냥하는 모습을 좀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애들이 지금 이제 밝은 환경에다가 이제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민해서 사냥을 안 하고 있어요. 원래라면 이제 먹이를 주면은 먹이를 진짜 끝까지 쫓아가가지고 막 한, 한 입 한 입씩 물다가 결국엔 잡아먹는 아이들이거든요. 아, 저 이렇게 멍청한 모습만 보이냐. 그래서 그 모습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아직까지는 그 모습을 촬영하기가 쉽지가 않네요. 아주 잘 먹죠. 얘네 이래서 인기 많아요. 얘네들 마니아분들은 진짜 열심히 키워요. 또 성충 수명이 짧은 편도 아니어가지고요. 성충으로다가 동면도 한다고 들었고요. 얘는 좀 나이가 드신 분이네. 연식 있으시네 얘는. 얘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올해 겨울을 한번 버티셨던 분인 것 같아요. 아, 예. 어, 얘는 이제 올해 그 우아한 신생충. 색깔이 뺀들뺀들하죠.
물리면 아프겠다.
한번 물려볼래요?
얼마 주실 거예요?
이백 원. 이천 원, 이천 원.
아니요, 안 물, 수지가 안 맞아요.
어, 오케이. 자, 너도 한번 밥 줘볼게. 저기, 먹어. <laughs> 자, 이렇게 놓으면요, 밤에, 밤에라도 애들 나와가지고 천천히 주워 먹어요. 역시 벌레만 뇌여가지고 주변에 먹이가 널렸는데 있는 걸로 다 싸우고 있어요. 아까 밥 주던 애는 이제 다 먹고서 이제 은신처 뒤로 다 숨습니다. 자, 이렇게 숨을 공간을 만들어주면요, 애들이 충분하게 잘 숨고, 그러고서는 밤이 되면 활동을 해요. 자, 꺼내보면 이렇게 숨어 있잖아요. 밥 먹고서 배부르니까 들어가는 거예요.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아, 삔또 상했어 결국엔. 근데 쟤는 한 마리가 아픈 이 아이가 지금 이제 몸을 못 쓰거든요. 이 아이가 아파요. 그래서 지금 활동을 제대로 못하는 아이라서 이 친구는 아마 다른 애들의 먹이로서 이제 밤이 되면은 먹힐 것 같아요. 아, 겁나 간 보면서 먹네 이제. 아, 저 큰 턱으로 먹이를 다진 다음에 이제 안에 있는 입으로 다 먹는 거구나.
응.
자, 큰 애가 먹이를 먹으니까 작은 애가 저걸 뺏으려고 하는데 이 덩치 차이 때문에 이제 뺏기가 좀 힘들어 보이네요. 삼파전 귀뚜라미도 같이 귀뚜라미 뜯어먹네. 아니네.
자, 앞으로도 이 친구들 사육기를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리, 업로드하도록 하고요. 정말 매력이 터지는 종입니다. 우리의 이 큰조롱박 먼지벌레 다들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그리고 큰조롱박 먼지벌레를 제가 한번 번식을 도전하고 싶어요. 혹시라도 사육에 대한 정보라던가 자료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저한테 꼭 공유 좀 부탁드리고요. 뭐 국내에서도 큰조롱박 먼지벌레가 번식을 하면서 이제 많은 분들이 사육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할게요.